자, 지금부터 네일 미용사 자격증 무료 강좌 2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일 미용사 자격증 필기 합격 비밀노트 70유형 제3유형 외국의 네일 미용을 우리 시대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우리 고대 시대가 있겠죠. 자, 고대 시대는 이집트와 중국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이집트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우리 BC 3000년경에 최초로 우리 헤나라는 관목에서 오렌지색과 붉은색을 추출해서 손톱에 색을 입혔습니다. 자, 이는 바로 사회적 신분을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서 우리 왕족 및 상류층의 경우는 짙은 색을, 하류층인 낮은 계층의 사람들에게는 옅은 색만 사용하게 해서 신분을 구별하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대의 중국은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우리 입술 연지를 바르는 홍화 재배가 고대 시대에는 유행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네일에도 연지를 발라 조홍이라고 하였으며 금색, 은색, 검정색, 흑적색 등 다양한 색상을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BC 600년경 왕족은 금빛옷과 손톱에 은색을 입혔고요. 그 다음에 귀족들은 금색과 은색을 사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특권층의 경우는 벌꿀, 젤라틴, 계란 흰자, 고무나무 수액 등을 갖다가 활용해서 에나멜을 최초로 제조해서 손톱에 칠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로 중세시대의 네일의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중세시대는 크게 중국과 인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중국은 15세기 명왕조 시대에 귀족 상류층의 경우는 흑색과 적색을 사용해서 신분을 과시하기도 했고요. 또 17세기 귀족의 상류층의 경우는 손톱을 기르거나 보석이나 대나무 등으로 손톱을 보호하고 부를 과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제 인도의 경우는 17세기 인도 여성들은 손톱 뿌리 부분인 조모죠. 자, 그 손톱 신생 부분이 우리 조모라고 하죠. 자, 이 조모에 문신 바늘로 헤나인 색소를 주입하여 상류층임을 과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 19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1800년대 때는 네일아트가 일반 대중들에게 대중화되기 시작했고 뾰족한 손톱 모양인 아몬드 모양이 유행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염소 가죽의 일종인 샤모아로 붉은색 오일을 발라 광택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1885년에는 에나멜 필름 형성제인 니트로셀룰로즈가 개발되었고요. 그 다음에 1900년대 들어서 금속 가위와 금속 파일을 도구로 활용하여 네일 관리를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주의할 점은 1800년대에 네일 아트가 일반인들에게 대중화되면서 작고 뾰족한 손톱 모양인 아몬드 모양이 유행했다라는 부분, 자, 이 부분을 꼭 다시 한번 챙겨 두셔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1919년에는 최초 특허 제품인 연분홍색 에나멜이 개발되었고요. 1920년대 들어서 일반 상점에서도 에나멜 판매가 시작됨으로써 폴리시 시장이 대중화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톱이 가장자리와 반월 부분은 바르지 않고 중앙 부분만 컬러를 바르는 달 매니큐어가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1920년대에는 달 매니큐어가 유행했다는 것, 즉 손톱의 가장자리와 반월 부분은 바르지 않고 중앙 부분만 컬러로 바르는 달 매니큐어가 유행했다는 부분도 여러분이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1932년도에는 미국 레브론사에서 입술 컬러와 어울리는 네일 에나멜 출시로 인해서 패션의 조화를 이루게 되었다는 것과 드디어 1935년에 인조 네일이 개발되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부분은 바로 1920년대와 1935년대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다시 한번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940년대에 들어서 남성들이 이발소에서 네일 관리가 시작되었고요. 1950년대는 호일을 사용하는 아크릴 네일이 출현되었고 네일 전문 제품이 출시되었으며 페디큐어가 드디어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1973년 최초로 네일 접착제와 접착식 인조 손톱이 미국 IBD사에서 개발되었습니다. 1982년도에 들어서 파우더, primer, liquid 등이 미국 태미 테일러에 의해 아크릴릭 네일 제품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은 우리 1950년대에 페디큐어의 등장입니다. 자, 이 부분을 꼭 한번 챙겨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 1940년대부터 1982년대에 어떤 내용들이 변화가 있었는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1992년도에 들어서 네일이 인기 스타들에 의해서 대중화가 되었고 NIA가 창립되면서 네일 시장이 급성장하기 시작합니다. 1994년도에 들어서 light cured gel system이 출현했는데, 우리 light cured gel system은 뭘까요? 특수한 불빛에 노출시켜 응고시키는 젤 네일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이건 별도로 독립적으로 시험에 나오죠. Light cure gel system은 바로 특수한 불빛을 노출시켜서 응고시키는 젤 네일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1994년도에 light cured gel system이 출현했다는 거 꼭 한번 챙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다섯 번째로 이제 20세기 이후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죠. 2000년 이후부터는 우리 다양한 네일 아트 기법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또 제품들이 등장합니다. 또 전문화된 우리 미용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이제 환경이 조성되다 보니까 많은 네일 아티스트들이 우리 증가로 인해서 새롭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1번 네일 관리의 유래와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보기 1번 중국에서는 네일에도 연지를 발라 조홍이라 하였다. 자, 2번 기원전 시대에는 관목이나 음식물, 식물 등에서 색상을 추출하였다. 3번 고대 이집트에서는 왕족은 짙은 색으로 낮은 계층의 사람들은 옅은 색만을 사용하게 하였다. 4번 중세시대에는 금색이나 은색 또는 검정이나 흑적색 등의 색상으로 특권층의 신분을 표시하였다. 자, 우리 네일 관리의 역사 중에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1번에 우리 중국에서는 네일에도 연지를 발라 조홍이라고 하였다. 자, 우리 고대 시대에 홍화재배가 유행하면서 네일에도 연지를 발라 조홍이라고 하였죠. 자, 1번은 맞는 얘기고, 자, 2번에 기원전 시대에는 관목이나 음식물, 식물 등에서 색상을 추출하였다. 우리 헤나는 우리 관목식물이죠. 이 관목에서 우리가 추출해서 색상을 만들어냈었죠. 자, 세 번째로 우리 고대 이집트에서는 왕족은 짙은 색으로 낮은 계층의 사람들은 옅은 색만을 사용하였다. 맞죠? 우리 고대 시대 이집트에서는 왕족에겐 짙은 색으로 낮은 계층에게는 옅은 색만을 사용하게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보기 4번을 보면 중세시대에는 금색이나 은색 또는 검정색이나 흑적색의 색상으로 특권층의 신분을 표시했다고 했는데 중세시대가 아니고 고대시대의 얘기죠. BC 600년경 중국의 고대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번이 답이 되는데 금색이나 은색 또는 검정색이나 흑적색의 색상으로 우리 특권층의 신분을 표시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보기 4번은 BC 600년경 중국의 고대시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중세시대가 아니다라는 것. 그래서 1번의 답은 4번이 됩니다. 2번 네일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 연결된 것은, 자, 1번 1930년대 인조 네일 개발, 2번 1950년대 페디큐어의 등장, 3번 1970년대 아몬드형 네일 유행, 4번 1990년대 네일 시장의 급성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느 게 잘못된 걸까요? 자, 우리 보기 1번 보죠. 1930년대 인조 네일이 개발되었죠. 자, 이건 맞는 내용이고, 이번에 1950년대 우리 페디큐어가 등장했다고 우리 했었죠. 그래서 우리 호일을 사용한 아크릴 네일이 출현했고, 네일 전문 제품이 출시되면서 페디큐어가 등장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1950년대는 정상적으로 페디큐어가 등장됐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세 번째 우리 1970년대 아몬드형 네일이 유행. 1970년대 아몬드형 네일이 유행한 게 아니고 1800년대죠. 1800년대 우리 네일 아트가 일반 대중들에게 대중화되기 시작하면서 작고 뾰족한 손톱 모양인 아몬드 모양이 유행하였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2번의 답은 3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1970년대가 아닌 1800년대 아몬드형 네일이 유행하였다라는 거고, 1970년대에는 우리가 최초로 네일 접착제와 접착식 인조 손톱이 미국 IBD사에 의해서 개발되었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1990년 보기 4번에 1990년대 네일 시장이 우리 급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2번의 답은 3번이 됩니다. 3번은 아몬드형 네일이 유행한 때는 1800년대고 1970년대는 최초로 네일 접착제와 접착식 인조 손톱이 미국 IBD사에 의해서 개발된 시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번의 답은 3번이라는 거 꼭 다시 한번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으로 네일의 역사 부분은 모두 마무리됐고요. 다음 3회 때부터는 네일에 대한 이제 실질적인 내용으로 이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